이번에 나온 세이버 X는 딱 한 줄로 딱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십일월 칠일 예, 목요일 패치로 세이버 X가 나왔습니다. 예, 드디어 카트라이더 라인업 총 다섯 개가, 다섯 대가 있죠. 코튼, 버스트, 솔리드, 마라톤, 그리고 마지막 라인업인 세이버 X가 출시가 됐어요. 보통 세이버라는 시리즈는 다른 네, 네 개 시리즈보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랑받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드리프트 감이나 디자인 때문인데, 오늘은 그걸 중점으로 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디자인 자체, 어, 디자인 자체는 합격점이에요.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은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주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디자인 자체는 거의 십 점급이 맞거든요. 문제는 이거 베꼈어요. 뒷범퍼를 보시면은 거의 예전에 세이버 에스알하고 똑같습니다. 어, 단순히 그 뭐 세이버 에스알 자체가 이뻤으니까 뭐 오마주해서 이렇게 낸 건지 모르겠는데 거의 흡사해요. 거의 구십오 퍼센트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디자인 자체는 약간 독창성이 없다고 해야 되나? 차 자체는 이쁘게 나왔으니까 예쁜데, 어, 예전 디자인을 가져왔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좀 감점을 주고 싶어요. 어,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최고 속도나 톡톡의 속도나 이런 건 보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것들은 어차피 여기 있는 엔진값 고정값으로 다 땜빵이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파츠로 건드리지 못하는 옵션들을 한번 볼게요. 그런 점들이 도-, 좋아야지 차가 좋다고 할 수 있어요. 감속을 한번 측정해 볼게요. 백이십육, 백이십팔, 백삼십, 백삼십일, 백이십팔, 백이십팔, 음, 백삼십이. 기본적으로 딱 백삼십 대인 것 같습니다. 백이십팔에서 백삼십이 사이를 지나간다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비교했을 때 딱 백삼십인 것 같아요. 감속 자체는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나쁘게 나온 것도 아니에요. 자, 다음은 X엔진 올라와서 새로운 약간 성능의 지표가 됐는데 안정성 말고 접지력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상하게 X엔진 이후에 이게 대두된 옵션 중에 한 개인데, 이게 리우 다운힐의 천막같이 그런 약간 점프 구간이 많은 데를 타고 이 차가 균형을 잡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정도가 차마다 차이가 크더라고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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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이거 지금 뒷모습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구십오 퍼센트도 아니다. 이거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다. 진짜 매우 흡사하게 나왔어요.
음, 차가 뜰 때 보면은 정말 접지력 좋은 차들은 딱 바닥에 붙어서 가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딱 그 감속 측정할 때 말했듯이 그렇게 좋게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안 좋게 나온 것도 아니에요. 딱 평균 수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하나 남은 게 바로 드립감인데, 어, 드립감 자체는 제가 지금 이거 녹화하면서 차 계속 타임 어택 타봤거든요. 제가 느낀 점대로 말씀드릴게요. 왜냐면은 카트라이더에서 드립감이라 하는 거는 내가 게임할 때 키보드 고르는 느낌이랑 똑같아요. 단순히 본인 감대로 이건 좋다 안 좋다라는 걸 판명하는 거기 때문에, 아, 물론 대중적으로 내가 좋다고 느끼면은 엔간하면 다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여러 명이 막 이거 이 드립감 괜찮, 괜찮다라고 얘기해도 나한테 본인한테는 안 좋게 느끼실 수도 있는 거고, 뭐 남들이 다 별로라고 해도 본인이 탔을 때 괜찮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뭐 좋고 안 좋고 이런 걸 떠나서 제가 탔을 때 느낀 점 말씀드릴게요. 저는 딱 세이버답게 나온 것 같아요. 드립감 자체가 너무 이질적이라 가지고 톡톡이가 막 중간에 막 끊기고 그런 건 아예 없었고, 세이버 자체의 그 고유의 딱 드립감대로 나온 것 같아요. 저는 만족합니다. 총평가, 어, 세이버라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감속도 그렇고 뭐 접지력도 그렇고 딱 그냥 라인업 중에서는 제일 잘 나왔어요. 딱 평균 값으로 해가지고 기존의 코튼 버스트, 뭐 솔리드 마라톤 이런 것들을 되게 대충대충 냈다고 생각하면은 세이버 X는 되게 약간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걸 알고 있나봐. 어, 그래가지고 엄청 신경 써서 낸 게 티가 보이는 대신에 디자인은 좀 약간, 이거는 보통 이런 걸 오마주라 하거든요. 오마주라 하는데 이건 거의 오마주다 그냥 베낀 수준이야. 앞, 앞범퍼는 그렇다 치고 뒷범퍼에서 자동차 변신되는, 그냥 이렇게 변신되는 건 그냥 세이버 에스알이랑 똑같아요. 저는 이번에 나온 세이버 X는 이걸 타라 이렇게 만든 거라기보다는 이 드래곤 세이버 다음 주나 다다음 주 패치로 아마 획득하는 경로를 이제 더 줄 거거든요. 제가 봐서는 딱 그거예요. 드래곤 세이버 X 딱 이거 타라. 어, 니네 세이버 X 이렇게 나왔는데 드래곤 세이버 X 안 탈 거냐, 딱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번에 나온 세이버 X는 딱 한 줄로 딱 리뷰가 될 것 같습니다. 드래곤 세이버 X 예고편.